안녕하십니까. 정치, 시사, 언론의 중점 이슈들을 정직하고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정시언입니다. 오늘은 핵심 이슈 두 가지를 여러분께 전달드리려 합니다. 첫째, 한국의 G eleven 가입에 관한 뉴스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삼십 일 당초 다음 달로 예정돼 있던 주요 칠 개국 정상회의를 구월께로 연기하고 이때 한국도 초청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다고 로이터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플로리다주 케네디 우주센터에서 열린 미국의 첫 민간 유인 우주선 발사 현장을 방문한 뒤 백악관으로 돌아오는 전용기 에어포스 원에서 기자들과 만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현재의 G seven 형식은 매우 구식의 국가그룹이며 한국 외 비 G seven 국가인 호주, 러시아, 인도도 초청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를 두고 백악관의 관계자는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에 관해 논의하기 위해 다른 나라를 추가하고 싶어 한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최고의 선진국 클럽으로 불리는 G seven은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캐나다, 일본 등 일곱 개국을 멤버로 두고 있습니다. 이들의 총 경제 규모는 세계 경제 규모의 사십육 퍼센트에 달하며 세계를 움직이는 강한 영향력을 보유한 국가입니다. G seven 국가의 가입 조건 또한 만만치 않습니다. 그들의 공통점은 선진국이며 경제대국 그리고 친미국가이기 때문에 경제 선진국이라 해도 가입이 불가능했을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G seven 이외 국가 초청 의향을 밝힌 것이 G seven을 탈피한 새로운 선진국 클럽 G eleven을 만들겠다는 의사인지 아니면 일시적으로 G seven 플러스 확대 정상회의를 개최하겠다는 뜻인지는 현재로선 불분명합니다. 다만 현재 G seven 체제에 문제가 있다는 인식을 드러낸 점에 비춰 다른 회원국의 동의가 있다면 한국을 포함한 새로운 선진국 클럽이 탄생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한국의 참여가 확정된다면 그만큼 우리나라의 글로벌 위상이 높아졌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긍정적 소식이자 외교적 쾌거가 될 수 있습니다. 이천오 년 G thirteen이 탄생하던 시기에 중국, 브라질, 인도, 멕시코, 남아공 신흥 오 개국이 포함되었을 때 한국은 논외였습니다. 그러나 이번 트럼프 대통령의 언급으로 G eleven에 참가하게 될 시 십오 년간 우리나라의 영향력이 얼마나 강해졌는지 판단해 볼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현재까지 한국은 주요 이십 개국에 포함되어 있으며 지난 이천십 년 한국에서 개최한 바가 있습니다. 다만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 문제를 논의하고 싶다며 확대 G seven 정상회의를 언급했다고 알려진 부분은 미중 갈등이 증폭되는 와중에 한국의 부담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미국이 신냉전이라고 불릴 정도로 중국과 거칠게 충돌하는 상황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기존 G seven으로 구축된 강대국 질서를 중국을 견제하고 압박하기 위해 재편하려는 의도가 담겼다는 분석입니다. 로이터는 이번 결정은 미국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유행 이후 미국이 정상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미국에서 주요 선진국의 모임을 주재하려고 한 트럼프 대통령에게 극적인 선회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한민국 네티즌은 다양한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다수는 친미 의사를 표시하고 있으며 수준 이하의 예를 들어가며 대통령과 한국 국격을 저해하는 댓글들도 보입니다. 발언은 자유지만 우리 정시언 구독자님들은 자주적이면서도 올바르게 정보 해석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전세계 첫 민간 유인 우주선 스페이스X가 민간 우주 탐사 시대의 개막을 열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전기차 업체 테슬라 최고 경영자 일론 머스크가 설립한 스페이스X가 오후 세 시 이십이 분 플로리다주 케네디 우주센터에서 유인 우주선 크루드래곤을 쏘아 올렸습니다. 크루드래곤의 발사는 정부가 아닌 민간에 의한 우주 탐사 시대가 열렸음을 의미합니다. 지난 이천이 년 우주여행을 위한 저렴한 로켓을 만들겠다며 스페이스X를 설립한 일론 머스크는 정부가 아니라 민간 기업으로서 세계 최초의 유인 우주선을 띄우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는 코로나로 신음하던 미국에게도 의미가 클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은 이천십일 년 우주왕복선 발사를 중단하고 지금까지 러시아의 유인 우주선 소유스로 우주정거장을 오갔습니다. 이번에는 미국이 개발한 로켓에 미국인 우주비행사를 태워 띄웠다는 점에서 항공우주개발 선진국으로서의 위상을 과시했습니다. 크루 드래곤을 탑재한 스페이스X의 팰컨 나인 로켓은 이날 굉음을 내며 케네디 우주센터에 삼십구 에이 발사대를 떠나 우주로 향했으며 삼십구 에이 발사대는 천구백육십구 년 인류 최초로 달 착륙에 성공한 유인우주선 아폴로 십일 호를 쏘아올린 기념비적인 곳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케네디 우주센터를 찾아 발사 장면을 직접 참관했으며 현장에서 발사를 본 뒤 믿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괴짜 천재로 불리우던 머스크는 우주 개발이라는 일생의 꿈에 성큼 다가섰습니다. 스페이스X는 지난 이천육 년 첫 로켓 팰컨 원을 발사했으나 화재가 발생해 띄우지 못했고 이 차, 삼 차 발사도 실패했었습니다. 이천팔 년 구월 네 번의 시도 끝에 팰컨 원 발사에 성공한 전력이 있습니다. 머스크는 오는 이천이십사 년엔 승객을 태워 화성으로 여행을 떠나고 이천삼십 년까지 팔만 명이 거주할 수 있는 화성 식민지를 만들 목표를 가지고 있으며 오십 년 내에는 백만 명을 이주시키겠다는 포부를 밝힌 바 있습니다. 이렇듯 막강한 자본력과 천재적인 운영으로 일반적인 국가의 정부기관조차 엄두를 못하는 일을 추진하는 그는 꿈을 가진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인물임에는 틀림이 없어 보입니다. 네, 이상 정치, 시사, 언론의 이슈를 실시간으로 정리하고 정직하고 빠르게 전달드리는 정시현이었습니다. 그럼 이만.